네, 안녕하세요. 달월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고멤 뽑, 아니, 고멤을 뽑아볼 건데요. 네, 고멤 할, 고멤 두 분, 네. 루카리오님과 함께하는 고멤 두 분, 네. 루카리오님은, 네, 어, 중일이고, 네, 이제 중일이고요. 제가 이제 오 학년이 되는 나이입니다. 네, 그래가지고, 네, 운영자님 세 분과 고멤 세 명을 뽑을 거예요. 네, 되도록이면 나이, 저랑 나이를 똑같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정신님과 인재님의 고멤이 되었었는데, 네, 엄마가 갑자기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, 네, 고멤을 안 하고 있다가, 네, 엄마 허락을 드디어 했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, 운영자님 세 분과 고멤 두 분. 네, 그렇게 찍어, 아니, 그렇게 뽑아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말을 너무 뜸들이고, 어, 네, 제가 철이 없어서, 한 열두 살이 이제 오 학년인데 제가 철이 좀 없어요. 네, 그래가지고, 어, 그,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. 목소리가 크게 나올 수도 있고, 네, 어쩔 때는 브금이 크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걸, 그것도 양해 부탁드리, 드려주세요. 네, 뜸들이는 거는 고칠 테니까, 네. 어, 네, 지금, 고멤 두 분과, 아니, 고멤 두 분과 운영자님 세 분을 뽑을 거예요. 네, 많이 많이 봐주세요. 네, 이상 달월의 마인크래프트, 네, 고멤 뽑아보기, 네, 고멤을 구해요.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입수 한 번! 입수. 입수를 했습니다. 네, 고멤을, 고멤 할 분을 뽑습니다. 네, 달월의 고멤 뽑기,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입수!